네, 안녕하세요. 알찬마이카입니다. 오늘은 전세계적인 명차 벤츠 E클래스를 추천을 해드릴까 합니다. 벤츠는 지금까지 총 5세대 차량이 이제 페이스 체인지가 돼서 지금은 판매되고 있고요. 네, 2016년부터 나온 5세대는 이제 중고차를 구입하려면 한 4천에서 5천만원 정도가 이제 들어갑니다. E클래스에서 안에서도 이 모델이 많은데 E300 같은 경우에는 신차 가격이 한 7천만원 정도 됩니다. 그러면 그 7천만원 가격을 오늘 추천하실 차량은 우리나라의 경차급 신차 1,500만원 미만, 가장 싼 E클래스 10만 킬로 미만으로 한번 추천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딜러 전산망 보시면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딜러 전산망을 보면서 진행하는 동안 벤츠에 대한 전체적인 시세 파악에 많은 도움이 되실 바랍니다. 예, 그럼 진행해 보겠습니다. 수원에만 벤츠 E클래스가 총 642대가 지금 전시 중입니다. 굉장히 많죠. 이 E클래스는 지금 1993년에 1세대가 나와서 지금 판매되고 있는 것은 2016년부터 나온 5세대 모델입니다. 그럼 오늘 진행할 차량은 주행거리를 10만 킬로 미만, 10만 킬로 미만에서 가격은 1,500만원까지 의 벤츠가 과연 있을까요? 그래서 한번 검색을 해 보겠습니다. 그럼 14대가 나오네요. 14대고, 그 중에 이제 무사고만 체크를 해서 다시 한번 필터링을 해 보겠습니다. 벤츠에서 이제 가장 인기 있는 색상은 흰색과 검은 색깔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회색이나 이런 것보다는 흰색과 검은색 계통에서 추천을 드릴 거고요. 2003년, 6년, 2년, 9년, 2010년 이전 거는 너무 오래됐으니까 패스를 하고요. 그리고 맨 밑에 거는 2019년 3만 킬로인데 이거는 좀 가격이 좀 이상하네요. 이거는 리스 승계 차량이네요. 예, 패스를 하겠습니다. 나머지 2003년, 6년, 2010년 이전 거는 다 패스를 하도록 하고요. 2011년 이후에 나온 것들 중에서 회색 패스하고 위에 흰색. 사실 제가 미리 한번 쭉 훑어봤습니다. 봤는데 2011년 6월달 99,000km 탄 4세대 E300 엘레강스, 이 모델이 1440만원입니다. 이 차를 오늘 추천을 하려고 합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여성 운전자가 운전했고 하체 잡소리 없이 관리 상태가 아주 좋다고 그러네요. 자, 그럼 성능 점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행거리는 99,072km 주행을 했고요. 용도 이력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단순 수리도 없는 깨끗한 그런 차량입니다. 누유 관계도 누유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한 그런 상태고요. 세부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굉장히 누구나 선호하는, 젊은 세대가 선호하는 흰색의 벤츠 E300입니다. 알루미늄 휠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 타이어 tread는 이렇게 봤을 때는 안 보이고 한 반 정도 남은 걸로 그렇게 지금 판단이 됩니다. 엔진 상태는 아주 깨끗하고요. 2200cc 엔진입니다. 벤츠 전통의 어떤 UI와 그릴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주행거리는 99,085km 주행을 했습니다. 벤츠는 오토 기어가 이렇게 핸들 쪽에 지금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는 딱 10년을 사용했는데 10년에 비해서 사용감은 있지만 아주 양호한 그런 상태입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고요. 사용감은 이쪽에 좀 있는데 양호합니다. 이런 시트 같은 것은 다 이제 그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가 이제 채택이 되어 있고요. 뒷좌석 모습입니다. 슈퍼 세단답게 통풍과 열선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키는 4세대 같은 경우에는 버튼 시동이 아니라 이렇게 돌려서 나가게끔 2011년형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와 내비게이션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ECI 룸미러와 이제 블랙박스가 장착되어 있고요. 위에는 옵션으로 이렇게 썬루프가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차 스파크 모닝으로 살 수 있는 벤츠 10만 킬로 미만의 벤츠 무사고 차량 1440만원, 이 차 추천드립니다. 예, 디테일 영상 보시겠습니다.
네, 오늘은 그 스파크 가격으로 살 수 있는 벤츠 E300을 추천드렸고요. 다음번에는 더 좋은 차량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관심이 있으시면 위에 카톡이나 전화번호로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추천드린 차량은 가격대로 볼 때 가장 상위 10% 이내에 들어가는 차량이라 보통 1주, 2주 내에 판매가 완료가 됩니다. 예, 관심 있으면 바로 추천드리고요. 또 관심 있는 차량이 있으시면 구독과 함께 댓글이나 문자를 주시면 다음 영상에 반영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알찬 마이카의 약속, 이 영상을 보시고 이제 차량을 구입 시에 출고 시에 엔진 오일을 점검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한 달 2000km 이내에 차량에 문제가 있으면 책임지고 보증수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